아, 너무 어려워. 뭐라는 거야? 한국어 맞아? 하지만 이렇게 어려운 책을 읽는 나 자신 뭔가 멋져 보여. So cool, so smart. 책에 돈 아끼지 않는 멋진 나. 취미로 논문을 읽는 유식한 나. 좋아하는 영화 감독? 글쎄, 아녜스 바르다나 쿠엔틴 타란티노? 나는 보통 시네큐브나 아트나인 많이 가는 것 같아. <laughs> 영화관은 나밖에 없잖아? 좀 재미없지 않아? 약간 지루한데. 감독님은 이 영화를 통해 관객들에게 무엇을 전하고 싶으셨을까? 아, 덜어냄의 미학으로 완성한 찬란하게 저물어버린 청춘이여. 아, 술이 술술 들어가네.
재밌는 거 좋아, 재밌는 거 좋아.
액션 재밌겠다. 와, 대박. 와, 와. 아, 역시 자본의 맛. 너무 재밌었다.